어서 오세요. 허준할매 한의학 박사 최정원입니다. 중노년엔 간식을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왜요? 나이가 들수록 소화 능력과 영양물질을 흡수하는 능력이 떨어지니까요. 자, 그 대신에 간식을 택하실 때는 꼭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아무거나 드시면 안 돼요. 어떤 기준? 나이가 들수록 고혈압, 신장병, 당뇨병, 또 만성소화불량, 또 부실한 치아, 여러 가지 질병들을 앓게 돼 있죠. 따라서 간식도 젊은이들처럼 드시면 안 됩니다. 첫째, 뼈 튼튼 칼슘을 보충해줘야 하고, 둘째, 근력을 위해 단백질을 보충시켜줘야 하고, 셋째, 뇌 건강과 면역력 유지를 위해 건강한 지방이 함유되어 있어야 하고, 네 번째, 당도는 낮고 소화는 잘 돼야 하고, 마지막은 뭘까요? 그렇죠. 나이가 들면 피가 자꾸 탁해지죠. 그리고 혈액이 부족해집니다. 그러니까 혈액에 좋은, 혈액을 맑게 하는데 좋은 간식을 드셔야 되겠죠. 자, 이런 기준에 찐인 간식 5가지 유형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 뼈 튼튼, 관절 튼튼, 골다공증이 없어야 행복하겠죠. 나이 드는 것도 서러운데 갈 데 못 가고 활동 못 해봐요. 자, 칼슘이 풍부한 간식 뭐가 있을까요? 감자, 치즈, 우유. 아주 좋아요. 어? 뭐지, 감자? 감자가 뼈에 좋다고 들어보셨나요? 자, 감자에는 칼륨과 비타민C가 사과의 20배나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 어때요? 칼슘 흡수와 콜라겐 생성과 뼈를 튼튼하게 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겠죠. 그뿐인가요? 감자는 주식 중에서 유일한 알칼리성 식품입니다. 미래학자들은 감자를 미래 식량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치즈 한 장, 우유 한 잔 매일매일 드세요. 손주들만 주지 말고 내가 먹자고요. 손주들 내가 안 먹여도 다 알아서 지혜미들이 잘 먹입니다. 자, 내 몸이 건강해야지. 내 몸 건강하지 못하면 새끼들 다 소용없습니다. 그러면 감자와 우유를 함께 먹으면 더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서 좋겠네요. 맞습니다. 감자와 우유, 찐감자와 우유 같이 드세요. 종종 치즈도 한 장씩 드셔주시고요. 두 번째는 근력과 근육을 키워줘야 건강하니까 단백질이 풍부한 간식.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닭가슴살, 계란, 삶은 콩, 연두부가 대표적이죠. 신선한 야채에다가 위에 재료들을 골고루 넣어서 샐러드로 드시면 최고입니다. 제가 종종 먹는 방법입니다. 자, 45세가 넘으면 근육량과 근기능이 빠르게 감소하는 근감소증이 오기 쉽습니다. 근감소증 이거 소홀히 넘길 일이 아니에요. 단백질은 근감소증을 줄여줘서 근력을 유지시켜주는데 필수적인 영양소잖아요. 동물성 단백질, 식물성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해야 된다는 건, 그래야 좋다는 건 여러분이 더 잘 아시죠? 자, 다음에는 뇌 건강과 면역력 유지를 위해 건강한 지방인 오메가3와 오메가6가 풍부한 간식. 치매 걸려봐요. 정말 이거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골치 아픕니다. 대표적인 간식 뭐가 있을까요? 땅콩, 호두, 들깨차, 들깨 흑임자환, 이것을 드세요. 들깨 흑임자환은 만드는 방법 제가 동영상에 올려놨습니다. 아주 만들기도 간단하고 효과는 정말 좋습니다. 위의 식품들은 오메가3, 오메가6뿐 아니라 단백질도 풍부하게 들어있죠. 뇌세포를 보호하고 면역력 증강, 콜레스테롤 저하, 치매 예방, 고혈압 예방, 심장병 예방, 변비 예방 두루두루 효능을 합니다. 하루 한 가지만 드셔도 되고요. 하루에 땅콩 20알, 호두 3알, 들깨차는 한 잔, 또 들깨 흑임자환은 10g 정도 드셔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는 당도는 낮고 수분 함량은 높고 섬유질은 풍부하고 소화가 잘 되는 간식. 과일로는 자몽, 딸기, 키위, 오렌지, 귤이 좋고요. 야채로는 오이, 토마토, 당근, 비트, 콜라비, 또 무 좋죠. 간식으로 과일 많이들 드시죠? 당지수가 높은 과일은 너무 드시면 당뇨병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일을 드셔도 잘 선별해서 드셔야 돼요. 슴슴하고 당지수가 낮고 소화가 잘 되는 이런 과일을 드시고 이런 야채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당근하고 비트 이런 것을 잘 먹는데요. 먹고 나면 맛은 담담하니까 입도 개운하고 소화도 잘 되고 또 무엇보다도 사다가 냉장고에 넣으면 잘 상하지 않아 좋아요. 과일 이런 건 너무 잘 상하는데 당근이나 비트 이런 거는 좀 오래 보관해도 잘 상하지 않으니까 그것 또한 장점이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뭐가 있죠? 맞아요. 나이가 들면 피가 탁해지잖아요. 그리고 혈액이 자꾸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청혈작용과 보혈작용에 좋은 간식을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비트, 당근, 해바라기 씨 저는 적극 권합니다. 당근엔 비타민C, 비타민 E, 카로틴이 풍부해서 혈관이나 혈액의 산화를 막아주죠. 비트의 질산염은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류를 증가시키죠. 감귤류는 플라보노이드, 이게 풍부해서 혈전분해, 혈류를 개선하죠. 해바라기 씨에는 칼륨, 칼슘, 철분 등의 무기질과 비타민 B 복합체가 풍부하죠. 그래서 간 기능을 개선하고 혈행을 개선시키고 혈전을 분해시키고 동맥경화를 막아주고 또 혈액을 잘 만들도록 도와주죠. 피를 잘 만들기도 하지만 잘 돌려주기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연령대에 잘 맞는 좋은 간식을 잘 골라 드셔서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